중저가 차량이 저는 드디어 나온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왜 그러면 지연시켰을까요? 중저가 차량을 만들 수 있는 그 배터리는 여러분 전체 차량의 가격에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 넘게가 배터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중저가 차량은 들어가야죠.
네.
그래서 여러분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 테슬라가 미국에서 중저가 차량으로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어차피 펀더멘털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아, 계속적으로 갈 길 갈 거다. 근데 변동성이 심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대로 이제는 움직일
우선 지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서의 플러스 요인과 마이너스 요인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 로보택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와, 하반기가 아니라 십이월과 뭐 이천이십육 년 일, 이월 이 사이에 일어날 문제고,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뭐 이거 즉 육 개월 남았잖아요.
네.
육 개월간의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보시는 게 좋은데요.
네, 하반기.
육 개월에서의 마이너스 포인트는 요번에 그 문제 많은 크고 아름다운 법, <laughs> 그 법에 이제 Z, 제가 발음이 좀 독일어 발음식이 있어서 Z E 그 이브이라는 것이 삭제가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제로 Emission, Emission Vehicle이라고 해서 쉽게 얘기해서 어, 탄소 배출을 하는 그 어, 내연기관은 벌금을 내야 돼요.
네. 음.
벌금을 내서 탄소 배출을 안 하는 기업에게 줍니다.
네, 탄소 배출권.
이게, 네, 그게 탄소 배출권 거래량이고, 이게 테슬라가 이천이십사 년에 약 이십칠억 달러의 수익을 거뒀어요.
네. 아.
여러분 엄청나게 큰 돈이잖아요.
네.
이건 백 퍼센트 순이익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 돈 가지고 옵티머스 만든 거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그 돈을 지금 이제부터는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포드나 지엠이나 스텔란티스나 뭐 다른 데 좋겠죠.
음.
일, 뭐 일본 기업들도 좋을 거고요. 미국에서 자동차를 파는 일본 기업도 내고 있거든요.
음.
자, 이거 좋은데 이것을 어, 칠월부터 안 받겠다라는 건지 일월부터 회수하겠다라는 건지도 아직 불명확하고 조금은 시행령을 좀 봐, 봐야 될 것 같고 저도 그걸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유월 달부터 안 나오더라도 칠월 달부터 안 받더라도 그러면 한 십, 십억 달러가 넘게 날아가는 거잖아요.
네.
이거는 테슬라한테 심각하게 안 좋은 점이죠.
음, 그 마이너스 요인이다.
이건 명확하게 저는 그 칠천오백 달러 사라지는 건 마이너스 요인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이건 테슬라만 손해보는 게 아니라 더 손해보는 건 포드하고 지엠하고 스텔란티스거든요.
음. 음.
그들은 globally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경쟁력을 상실하게 될 거예요. 지금도 마이너스 생산하면서, 그러니까 대당 생산할 때마다 지엠하고 포드는 적자예요.
네. 어.
전기차를 팔면 팔수록 적자예요.
어.
그나마 칠천오백, 그러니까 규모의 경제를 빨리 이루어줘야 됩니다.
아.
규모의 경제를 이룬다는 건 평균 생산 비용을 낮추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 판매 가격하고 이것이 근접해지면 그때부터 흑자로 돌아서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칠천오백 달러가 사라지면 규모의 경제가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지금도 적자인데, 지금도 규모의 경제에서의 평균 생산 비용이 판매 가격을 넘지 못한, 그러니까 넘어서고 있는데 이걸 낮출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들게 된다는 건 전 포드하고 지엠의 전기차 경쟁력은 거의 괴멸 수준으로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스텔란티스도 어, 뭐 괴멸 가면 어떠냐, 내연기관 계속 가면 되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국하고 그러면 포드하고 지엠은 유럽하고 중국에 수출하지 말라는 얘기인가요? 동남아는 수출하지 말고 남미는 수출하지 말라는 거고 그냥 내수 시장에 domestic firm으로 어? 여러분 현대차도 팔십 퍼센트는 수출하고 이십 퍼센트만 내수예요. 포드하고 GM 보러 너는 백 퍼센트 그냥 미국에서만 살아. 미국 얼마나 좋은 아름다운 땅이야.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어, 칠천오백 달러 사라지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넥스트 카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마이너스 요인이 채드 이브이라면, 즉 탄소 배출권에서 들어오는 그 정말 황금 알이라면 그것이 사라진다라면 어, 이 중저가 차량이 저는 드디어 나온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원래 상반기에 출시되기로 했던 중저가 차량이 언제 나올 거냐면 구월 중순부터 예약 판매 들어가서 시월부터 판매가 들어갈 거예요.
음.
왜냐하면 칠, 팔, 구월은 칠천오백 달러가 유지되거든요.
음.
그럼 사람들이 연말에 살려고 했던 사람들을 땡겨 삽니다.
아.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칠, 팔, 구월에다가 신중고차를 내면 시장을 교란시키고 오스본 효과를 만들어버려요.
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안 낼 거고요. 시월 달부터 낼 겁니다. 근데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 왜 그러면 지연시켰을까요? 중저가 차량을 만들 수 있는 그 배터리는 여러분 전체 차량의 가격에 비용의 오십 퍼센트가 넘게가 배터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중저가 차량은 엘에프피가 들어가야죠.
네, 엘에프피.
근데 테슬라가 엘에프피를 생산하지 못하잖아요.
네.
그럼 어디서 수입해야 됩니까?
중국.
중국에서.
네.
중국은 벌써 관세가 붙었잖아요.
네.
엘에프피 배터리를 해가지고 거기다 이십오 퍼센트를 넘쳐버리면 이거는 손해보는 파-, 자동차를 팔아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가격을 낮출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여러분 뉴스를 검색해 보시면 테슬라가 미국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공장을 이런 표현 써서 죄송한데 열나 빠르게 졌습니다.
<laughs>
어떻게 졌냐면 보통 공장 그렇게 빨리 질 수 없어요.
네.
어, 이 씨에이티엘의 장비를 뜯어갖고 와가지고 여기다 설치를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공장 가동이 빠르면 팔월, 구월부터 시작이 돼요. 아. 여기서 엘에프피가 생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가 자동차가.
그래야 저가 자동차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칠, 팔, 구월은 어, 이, 이 보너스가, 즉 전기자동차 보너스 칠천오백 달러가 사라진다는 보너스에 대한 어, 효과 때문에 매출이 증가할 거고요.
음.
그리고 이미 중국은 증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이제 증가할 거고 십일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중저가 차량으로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을 만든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 새로운 서비스를 만드는 것도 어려운데 이 서비스가 또는 새로운 테크놀로지가 시장을 만드는 건 어렵, 어렵습니다.
아. 음.
사실 지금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시장을 만드는 것은 infrastructure 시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궁극에 가서 에이아이를 쓰는 consumer 시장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Consumer 시장이 사실은 작년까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올해부터 기술적으로는 메모리 기능도 좋아지고 에이아이 퍼포먼스도 좋아지면서 어, 계속 서로 퍼포먼스 경쟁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 경쟁을 가면서 무료 이용자들에게도 최고급 어, 이용 그 사양을 공급해주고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multimodality 해가지고 보이스로 얘기하고 화면으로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지금 대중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실은 시장을 만들 때는 기술적인 부분들, 가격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에이아이는 그런데 제도적으로 어 이거 법을 바꿔야 챗지피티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로보택시는 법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로보택시 오스틴에서 하는 동안 또 텍, 텍사스 주에서는 새로운 법이 통과됐었잖아요. 규제할 수 있게. 원래는 규제할 수 없는 법안이 있었거든요. 텍사스에서는 뭐가 있었냐면요. 자율주행을 규제할 수 없다라는 법이 있었어요.
아, 규제할 수 없다.
네.
어.
근데 그래서 그 텍사스가 우호적이다면서 갔었는데 그 사이에 그 법이 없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그 유효 기간이 구월 달부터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오스틴에서 테슬라에서가 로보택시 시작하려니까 민주당 어, 그 주 의원들이 일론 머스크 테, 테슬라에 대해 공문서를 보내잖아요. 그거 구월 달까지 연기해봐라.
음.
그, 뭐 바보가 아닌 이상 연기를 하겠어요? 현행법이 지금 팔월 말까지 있으니까 이때 시작을 해버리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서 모든 것들이 사소한 법들에 의해서 규제받을 수 있는 대상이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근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 정한 이 길, casting vote를 중심으로 해서 뭔가 어, 얻어내겠다라는 전략이 마찬가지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보지 않은 길들이기 때문에 어떤 길이 성공한다는 개런티는 백 퍼센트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투자는 확률 싸움이잖아요. 근데 이 확률 싸움에 가보지 않은 길들이 보인다? 아, 저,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저의 투자 성향하고 맞진 않아요.
아.
네, 저는 뭐, 저는 진짜 막 엑셀로 valuation도 막 만들어 보고 잘 하지도 못하면서 테슬라 뭐 이것도 해보고 요 요소가 있을 때 언제쯤 가치가 상승하겠구나 뭐 이런 것도 막 어렵게 어렵게 뭐 미국 사이트들에서 가서 배우고 에이아이 이용하고 돈도 막 유료로 지불하고 해서 이런 걸 만들어 보고 있는데 확률 싸움을 막 계산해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이 정치는 저도 예측 못 하거든요. 어, 뭐, 뭐 저를 이제 강정수를 검색해 보시면 제가 나름 어, 정치권에도 있었지만 저는 진짜 못해, 못하겠어요, 그거를.
아니, 청와대 계셨잖아요, 박사님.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전 정말 못하는 사람인데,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그러면은 테슬라 valuation에다가 이걸 어떻게 이걸 집어넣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되게 저는 되게 난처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대단히 바, 밤에 잠도 잘 못 자면서 주가 때문에 잠 못 자는 게 아니라 그럼 앞으로 테슬라 주식을 투자할 때 그럼 나는 뭘 믿고 투자하지? 뭐 이러한 어, 뭐 좀 고민들이 생기는 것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